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공장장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자, 일단 맵은 에바 참치꽁치 타운이고요. 자, 일단은 갑시다. 아주 작은 공벌레 공장 짱 나가신다. 어? 저기 아저씨? 어? 렉인가? 아니지, 버그인가? 홀리 몰리 한 이건 대체 아주 작은 애벌레 꼬마. 좋아요. 수고염. 야, 이게 안 맞아? 아, 이게 자식의 말이야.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죽여. 나이스. 자식이 말이야. 너 여기 있어. 뺏어봐, 뺏어봐. 해봐. 와봐. 야. 어. 나이스. 상황 나쁘지 않아요. 던져봐. 해봐. 와봐, 자식이 말이야. 자식이 말이야.
와, 임마! 아, 미안해. 나 잘못했어. 아, 야, 이거는 아니지. 왜 이래? <clears throat> 희한한 사람이야. 참나, 이젠 플래시까지 못 쓰네. 문제 있어? 아주 작은 애벌레 꼬마. 어딨냐? 아주 작은 애벌레 꼬마. 나이스! 좋아요, 좋아요. 자식이 말이야. <clears throat> 가만히 있어! 슉! 슉! 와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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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굳었는데? <laughs> 애 굳었는데? 웃기다, 애네. 슉 피주고 슉 내려주고 나이스 내렸죠? 슉! 와우, 시몬스. 나이스.
잘못 탔다. 와! 완마! 개판이네 진짜. 슉! 자, 자석 사라졌죠? 죽으세요. 이거 사라지려고. 달까? 밝겠습니까? 밝겠습니까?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이거 어차피 이 게임, 게임 오래 걸려도 뭐 상관없어요. 모두가 잘 될 거야 아마도. 좋아요. 여기서 딱 올 때 불감자를 넣는 거예요. 나이스! 이렇게 하는 거죠. <clears throat> 이게 바로 공장장 창자르장장장장장 공장장. 너 바로 죽냐? 안 죽네. 요리 버거? 아, 저리 빠떠.
갑시다. 집 떠나와 열차 타고 훈련소로 가는 날. 이명 떴죠? 너 여기 해독기 돌리고 있었냐? 어딨어? 말해라, 말해라, 말해라요. 안광, 안광 페이크. 자, 불감자를 죽일 거예요. 아씨, 안강 페이크 다 봤는데 여기서 이게 보이잖아요. 안강으로. 자, 이제는 그냥 따라가요. 아이, 잠만 기다려봐요. 불감자가 안 모여. 자, 너 봤죠? 오요이, 당신. 죽어. 와, 이거를? 씨, 어이가 없네? 아, 진짜 어이가 없네? 와, 진짜 짜증나네? 뭐야? 이거 최고의 추리 뺏겼겠다. 아, 진짜, 진짜, 진짜 개짜증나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